드디어 마지막 한 주를 남긴 킹더랜드입니다. 이번 13, 14화를 통해서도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드디어 14화 마지막에서 원을 찾아 돌아온 원의 엄마 한미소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1화부터 시작된 가장 큰 떡밥 한미소가 드디어 등장을 하게 되면서 한미소에 관한 이야기들로 가득한 시청자분들의 의견들을 볼 수 있었는데, 아마도 현재 가장 궁금한 부분이라면 왜 지금에서야 구원 앞에 나타났을까? 어떤 이유로 아들을 찾았을 한미소였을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까지 단 한 번도 모습을 비춘 적 없었던 인물이라 예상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좁지만 개인적으로 두 가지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1. 사랑이와 구원의 관계 때문에 등장. 이어진 15화 예고 영상을 보니 직접 구일훈을 만나러 간 한미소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장면에서 등장하는 대사들, 더 이상 원이 궁지로 몰지 마요, 자기 인생을 살게 해줘요 를 들어보니 역시나 어머니 한미소는 아버지 구일훈과 반대로 원과 사랑의 관계를 지켜내는 데 도움이 되어주는 인물로 등장한 것 같아 보이는데요. 과거 같은 경험을 했던 한미소였기 때문에 구일훈이 두 사람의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 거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었을 인물이었겠죠. 때문에 아들의 상황만큼은, 아들의 진심만큼은 지켜내주기 위해 도움을 주려 했던 엄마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나저나 그렇게나 기다렸던 한미소와 구일훈의 장면을 드디어 볼 수 있게 됐는데 두 사람 간 어떤 이야기들이 오갈지 너무나도 궁금한 부분이긴 하죠. 아직 두 사람 사이에 과거사가 등장하지 않아 어떤 말이 오갔을지 예상하긴 어렵지만 14화에서 원과 사랑의 관계를 알고 난 이후 보인 구일훈의 태도와 표정 등을 보면 어쩐지 아직까지 그녀를 그리워하고 과거를 후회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 보이기도 했는데, 그간 꺼내지 못하고 있었던 구일훈의 맘속 깊은 이야기들과 두 사람 간의 과거 서사가 함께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 보이기도 하네요. 2. 기다렸던 때가 되었기 때문에 등장. 말 그대로 한미소가 원을 다시 찾아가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던 때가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요. 린넨실의 직원을 찾아간 원의 상황에서 원을 마주한 직원분 장면을 보면 편하게 말을 하겠다 말한 이후 가장 처음 내뱉은 말이 기다리고 있었어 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언제쯤 네가 찾아올까 하고 라며 직원분이 원이 자신을 찾아오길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이후 엄마가 왜 떠난 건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한 건지 이제 엄마를 이해할 수 있겠냐, 엄마가 있는 곳을 알려줄까 라며 적극적으로 엄마를 대변하고 만남을 주선하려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한미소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까지 왠지 해당 직원분이 현재까지도 한미소와 왕래하며 지내고 있었다는 느낌이 드는데, 찾아온 원을 보며 기뻐하는 직원분의 표정을 보아하니 왠지 직원분과 마주할 때마다 엄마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찾아왔는지 궁금해했을 한미소가 아니었을까 싶고, 원의 앞에 다시 나타나기 위해 자신을 궁금해하는 혹은 자신의 과거의 선택에 대해 궁금해할 아들이 나타날 때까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만약 두 번째와 같은 상황이라면 왜 원을 두고 떠났던 건지, 왜 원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지, 과거 어떤 상황이 있었던 건지에 대해 14화 마지막 장면 이후 곧바로 모두 전해듣게 되겠죠. 드라마 설정 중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기다려지는 상황인데 이어질 15화를 통해 꼭 확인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돌아온 원의 엄마를 보니 원에게 남긴 회중시계에는 어떤 의미가 있었던 걸까? 회중시계에 관한 서사 역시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잊혀질만 하면 잠깐씩 등장하기도 했던 구원의 회중시계라 분명 중요한 부분에 관한 물건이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데 이어질 15, 16화를 통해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알게 되지 않을까 싶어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기대되시나요? 드디어 모습을 내비친 한미소, 과연 그녀는 왜 사라졌던 건지, 그리고 왜 이제서야 다시 나타난 건지, 그녀를 마주한 구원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나도 기대되는 다음 15화 중 어떤 상황이 가장 기다려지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